일단 근거는 없고 너무 많으니까 <laughs> 철회해.
안녕하세요. 유익상 김훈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대전지방법원의 1차 보정에 대해서 소개드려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대전지방법원 또 이제 그 필수 제출 목록이 있는 그런 법원으로서 좀 특징적인 요소가 있는데 한번 빠르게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일단 우리가 지난번에 부산 봤을 때 필수 제출 목록이 있었고, 그 목록을 기반해서 자료를 다 제출하면 거기서 이제 법원이 채무자의 특수한 사정을 추려가지고 거기에 해당하는 2차 보정, 3차 보정 이런 식으로 내리는 시스템이었는데, 대전도 뭐 이제 그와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기본적으로 그 재판부별로 상당히 이 편차나 차이가 좀 심한 편이다, 대전은.
네, 있었죠. 2차 보정.
그래서 어떤 법원의 전반적인 기조가 이렇다라고 하기는 어렵고 약간 보정의 특성들을 보면은 좀 종잡을 수가 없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정리를 하고 일단 한번 넘어가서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필수 제출 목록 한번 보면 여기 일단은 처음에 앞부분에 서류 제출을 누락하는 경우 중지금지명령 발령되지 않은 불이익이 입을 수도 있습니다.
필수 제출 목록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게 이렇게 이제 유의사항으로 넣어놨죠.
네.
그러니까 제대로 안 내면 금지명령이 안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알아두시고, 인적사항은 뭐 기본적으로 어느 법원 통틀어서 다 내는 거니까 뭐 가족관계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 이런 서류들이 있고, 채무 관련 서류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궁금하신 부분들이 어떤 기조로 움직이는지 나올 것 같은데, 2번 최근 2년간 금융거래 내역서.
네. 네. 2년.
그러니까 수원도 그렇고 서울도 그렇고 뭐 부산에서 1년 내라는 경우, 2년 내라는 경우, 부산 같은 경우는 1년이었죠 기본적으로.
네.
그리고 서울은 1년 내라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수원도 1년 내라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지만 2년 내라는 경우도 간혹 있었는데, 여기 일단 기본적으로 2년이 기본값이다.
2년이 픽스다.
그리고 심지어는 30만 원 이상 입출금 내역이에요.
30만 원 이상.
사실 50만 원 내라는 재판부, 100만 원, 뭐 200만 원까지도 있었잖아요, 수원회생법원 같은 경우는.
100만 원. 네. 네.
근데 이것만 보더라도 전반적으로 이 법원 기조 자체가 굉장히 타이트하고 엄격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타이트하죠.
그 다음에 최근 채무는 이제 1년 이내에 발생한 거 정리하라는 거고, 반면에 이제 뭐 또 신용카드는 최근 1년간 사용 내역서를 내라고 나옵니다.
1년 사용.
그 다음에 재산 같은 경우는 최근 5년간 거주지에 대한 거를 소명하라 라고 나왔고, 지방세 세무표 과세증명서 5년간 내라는 거는 뭐 전국 법원이 공통적인 걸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보험가입 내역, 보험해약 환급금이 존재하는지 이제 확인해 보겠다라는 거고, 이거는 신청 당시부터 제출해서 내라는 거고, 넘어가서 만약에 부동산을 처분했으면 최근 3년 이내에 처분한 경우에는 뭐 이런 처분 경위라든지 뭐 진술서, 뭐 매매 계약서, 사용처 등을 서명해봐라 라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채무자의 건강보험 득실이라든지 연금 산정력 가입 내역서 이런 것들은 이제 소득을 기본적으로 현재 소득과 과거 소득 간의 어떤 괴리라든지 금액 차이가 현저한지 이런 부분들도 따져보겠다라는 거죠.
내라. 부동산. 네.
그리고 뭐 급여소득자가 내야 되는 서류, 그다음에 사업소득자가 영업소득자가 내야 되는 서류들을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렇게 정해놨고, 그 다음에 재산 소득 관련 서류에서는 3년 이내에 이혼해서 재산 분할을 했으면 그 재산 분할 관련한 자료들을 내라 라는 게 이제 기본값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사항이 조금 특징적인데, 현재 사용하는 휴대전화 관련해서 누구의 명의로 쓰고 있냐, 그 다음에 납부는 어떻게 하고 있냐, 요거를 내라는 거고, 과거에 개인회생 파산 절차를 신청한 적이 있다라고 하면 그 관련 자료 내고, 부산도 마찬가지로 신용교육 이수 내라고 했는데 대전도 신용교육 이수증을 제출해라.
일단. 있냐. 네. 신용교육 이수증.
요게 이제 필수적인 사항이다. 그리고 여기 아예 예시로 이제 표를 최근 1년 이내에 발생한 채무 사용처는 이 표에 따라서 정리하라 라고 해서 이제 표 예시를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또 확인해 봐야 되는 사항인데, 보험 현황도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해서 내봐라.
개발.
다른 법원보다는 보험 현황을 좀 유독 관심 깊게 이제 보려는 경향이 좀 있다라고 할 수 있고, 영업소득 산출 내역도 이제 별지 3의 양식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제출해라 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필수 제출 목록 양식은 이런 형식이다 라는 거를 이제 살펴봤고, 실제 보정은 어떻게 나오나?
한번 예, 살펴보겠습니다.
네. 20일 이내에 제출하라 라고 나왔고, 요게 이제 특징적이에요.
네. 쓰죠, 이미.
아래 보정 권고는 절차 신속을 위해서 조사하지 않고 당신 사정 고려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바로 보정 권고하는 거니까 제출한 거 있으면 빼고 안 낸 것만 확인해서 내세요 라고 해서 신용교육 이수증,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은 사실은 아까 살펴봤던 필수 제출 목록과 다 중복되는 내용이기는 하거든요.
검토하고 내는 게 아니야. 음, 음, 음. 필수 서류.
그래서 뭐 이제 주거사항에 관한 거 내십시오 하는 것과 뭐 재산에 관해서 세목별 과세증명서라든지 보험 내역 같은 거 이제 내보십시오 하는 거, 주식 및 가상화폐에 관하여 주식 잔고 얼마, 가상화폐 잔고 얼마인지 각 내보십시오.
네. 음.
최근 2년 동안은 이제 보겠다라는 거예요. 주식이나 가상화폐는.
네.
네. 그다음에 뭐 배우자가 부동산을 소유한 경우 배우자 부동산에 관한 것도 이제 소명을 해보십시오 라는 거고, 최근 2년 내에 퇴직한 경우 이전 직장의 퇴직금을 살펴보는 거고, 요거를 다시 다른 법원에서는 이전 직장 퇴직금까지는 잘 살피진 않았는데, 그죠?
해보시오. 음, 음,
대전은 또 요걸 특징적으로 살펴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살펴봤지만 우리가 필수 제출 목록에서는 30만 원 이상 표시를 하라고 했잖아요.
네.
금융거래 내역을. 근데 여기는 최근 1년 이내에 해지된 금융기관의 2년간 계좌 거래 내역.
네요.
그러니까 해지한 거에 대해서는 최근 2년 동안 내고, 요거는 50만 원 이상 입출금 내역을 정리해 보십시오 라고 이제 보정이 이렇게 나오고, 요게 조금 하루에 수회, 한 달에 수회 반복적으로 했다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하루에 10,000원씩 30번, 50번, 10만 원씩 10번 뭐 이런 식으로 했다라고 하면은 이 50만 원 이하라고 하더라도 표에 기재할 것 인 거고, 또 사행성 지출이나 주식 가상화폐는 50만 원 이하라 하더라도 기재하십시오.
음, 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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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재해라.
예, 요게 이제 다른 법원하고의 좀 차이점이고, 채무자가 사용한 카드 내역 중 30만 원 이상 거래 내역 표로 작성해서 제출하십시오 정당한 사유에 의한 불가피한 지출임을 소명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러니까 너무 좀 굉장히 금액도 타이트하고 기간도 2년으로 길고 빡빡하죠.
그죠. 음. 음.
그리고 금액이 50만 원 이하라 하더라도 사행성이나 이런 거는 일단 다 기재해 라는 거니까.
넣어라.
그 다음에 여기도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사용이 상당한 경우에는 최근 2년간 사용 내역서도, 그러니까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도 일단 다 내봐. 약간 요런 빡빡한 보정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채무에 관해서 최근 1년 이내에 발생한 채무, 최근 채무는 일단 1년으로 산정을 하고 아래표와 같이 이제 어디다 사용했는지 요런 양식을 주면서 정리하라 라고 이제 나오고 있죠.
음. 그래서 내세요.
여기 이제 청산가치 어떤 거에 반영할 거냐라는 걸 구체적으로 정해줬는데, 보면 사행성 지출 사용처 못한 경우, 소명하지 못한 경우, 그다음에 뭐 도박, 주식, 가상화폐, 게임, 토토, 주식 코인은 일단 무조건 반영한다 라는 기조로 볼 수 있겠죠.
네.
그리고 개인 채권자한테 채무 변제한 경우, 뭐 배우자, 부모, 형제자매, 친인척 이거 다 편파 변제니까 반영해 이게 기본적이고, 무분별한 뭐 생활비, 대여, 투자 다 청산가치 반영해라. 그리고 개인 채권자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또 사인 간 채권 채무 관계이므로 관계 설명하고 차용 목적도 소명하십시오.
관계 설명.
그러니까 개인한테 돈 빌린 거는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봐 인 거고, 뭐 기업 운전자금 사용한 경우에는 명확하게 소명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여태까지 우리가 세 개의 회생법원을 봤는데 그거 대비해서는 금액이나 기간도 그렇고 사용처도 그렇고, 예, 그렇죠.
그렇죠. 항목별로 굉장히 세밀하게.
굉장히 빡빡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음.
이거는 이제 다 재판부별로 다른 사례를 가져왔는데 이 재판부의 특징인 거고, 필수 제출 목록을 냈음에도 이런 보정이 이제 추가적으로 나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두 번째 사례인데 여기는 이제 보정 명령이에요.
네.
접수하면 보정 명령이 나와서 필수 제출 목록 모두 제출하십시오 라고 나오고, 뭐 신용교육 이런 거 내라 라고.
음. 음, 음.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굳이 판사가 보정명령으로 필수 제출 목록 내십시오, 뭐 신용교육 이수 내십시오 왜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다른 법원 같은 경우는 금지명령이나 중지명령 정도 이제 나오고 그 이후에는 보정 권고로 회생위원 단에서 나오는데, 여기는 특징적으로 이 재판부는 판사가 보정명령으로 필수 제출 목록 내세요, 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회생위원이 내용을 다 살펴본 다음에 2차 보정이 나와요.
그러게요. 음. 판사가 내세요. 음. 음.
그래서 그러면 요 재판부는 2차 보정이 어떤 게 나왔나 한번 좀 살펴볼 건데, 그래서 우리가 필수 제출 목록 다 갖추어서 냈잖아요. 그러니까 자녀의 양육은 부모 모두 의무인 바 부양가족을 1.5인으로 산정하거나 배우자의 소득이 70% 미만임을 소명하십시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미성년 자녀를 채무자의 부양가족으로 포함해서 넣었더니 원래 반반씩 나눠야 되니까 1.5인으로 하고, 원칙적으로 만약에 채무자의 부양가족으로 다 넣을 것 같으면 소득 격차가 30% 이상 난다라는 거를 밝혀봐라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채권자 변경사항에 대한 거는 뭐 이제 채권자가 변경되면 요거 반영해라.
그렇죠. 음. 이제.
끝입니다.
그러니까 필수 제출 목록을 내면은 그거 감안해가지고 거기에서 의문이 있거나 불분명한 사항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추가 보정이 나오는데, 이게 그러니까 제가 대전은 재판부별로 약간 너무 다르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그러니까 필수 제출 목록이 있음에도 그거 이외에 추가적으로 여러 자료를 요구하는 재판부가 있는 반면 또 이렇게 판사가 보정명령 내리고 거기서 의문이 있는 것만 회생위원이 뽑아서 보정권고를 내리는 형식으로 가기도 한다라는 거죠.
다시 좀,
그래서 다음 재판부 세 번째인데, 여기도 일단 보정명령으로 해서 뭐 신용회복위원회 수료증, 신용교육 수료증 내고 변제 계획안은 뭐 이렇게 작성하십시오라는 거는 뭐 일반적인 거니까 약 작성 예시를 하나 주고, 채무자에 대해 아래 서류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인데 모든 계좌 최근 2년 30만 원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것도 보정 권고로 안 내리고 필수 제출 목록도 이미 있는데 굳이 이런 형식으로 판사가 또 보정 명령을 왜 내리는지는 사실 좀 잘 이해는 안 가요.
명령으로.
업무 처리 방식이. 그래서 어쨌든 필수 제출 목록 참고해서 최근 2년 동안 사용처 부분을 표시해서 제출하십시오.
내라.
그러니까 필수 제출 목록이 있음에도 계속 보정이 추가로 더 나오는 거예요. 보정 필수 제출 목록 미제출할 자료 있다면 표시해서 내십시오. 이걸 보정명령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 기반으로 해서 이 채무자만의 이제 특유한 사항에 대한 추가 보정이 나오는데, 이 사례를 살펴보면 이제 뭐 무상거주 사실 확인서 이거 다시 보완해라 라는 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로는 추가 생계비로 주거비를 포함했는데 이제 뭐 무상거주 중이니까 주거비 지출은 없으니까 신청된 생계비에서 나머지 금원만을 생계비로 반영하고 뭐 이제 가용소득에 추가해서 변제율을 높이세요. 이제 요런 보정이 나오고, 요거 자체로 이제 보정은 끝이긴 합니다.
끝이다.
5번 보정을 보면 이건 좀 특징적인데, 이런 경우도 매월 과도하게 납부한 것으로 보입니다. 통신요금이. 그래서 통신요금을 50만 원 이상 결제한 달에 요금 명세를 제출하고 소액결제 금액 소명하고 소액결제 중 20만 원 이상 지출은 구체적인 내역을 밝히십시오.
반영하세요.
네, 이제 요런 류의 보정도 나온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음,
다른 재판부의 보정인데, 여기는 마찬가지로 주식, 도박, 코인, 뭐 게임 50만 원 이상 첨부하여 구체적으로 소명하고 사용처 불확실 청산가치에 반영하십시오. 뭐 주식 코인 그냥 무조건 안 봐주죠. 대전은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요런 식의 보정도 나옵니다.
음,
요건 사실 뭐 광주나 요런 데서 좀 좋아하는 류의 보정이긴 한데, 보험을 너무 많이 가입하고 있거나 보험료가 많이 나오면 요런 류의 보정이 나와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채무자가 가입하고 있는 모든 보험에 대하여 매월 납부하는 보험료의 액수와 보험료의 총 합계금에 대하여 소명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핵심인데, 가용소득과 월 보험료를 합산한 금액의 30%가 넘는 보험료 지출은 생계비 조정하여 가용소득 수정하고 수정된 변제계획안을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음, 30% 조정. 음,
가용소득이라는 거는 법원에 납부하는 월 변제금이거든요.
변제금이죠.
변제금과 보험료를 더해, 그 다음에 30%를 넘는 금액은 변제금으로 더 내, 이런 의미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보험 가입할 돈 있으면 변제 더 해라 이런 취지인 거죠.
예. 예. 근데 사실 이 30%의 기준이 뭔지도 모르겠고 가용소득이랑 이거 더해가지고 어떤 근거로 이렇게 하는지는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그죠. 뭐 새로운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어쨌든 보험료가 많이 나오면 요런 기준에 따라서 <laughs> 이제 보험료를 줄여라 아니면은 변제금을 늘려라 라는 류의 이제 보정이 나오기도 한다라는 걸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올려라. 네.
그리고 뭐 추가 생계비도 철회할 것을 권고합니다. 일단 근거는 없고 너무 많으니까 <laughs> 철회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회생법원으로 바뀌면 조금 개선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회생법원 된다고 바로 바뀌진 않을 거고 상당 기간이 조금 이제 소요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개선되지 않을까. 그렇죠.
뭐 이런 정도로 이제 보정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대전지방법원 그러니까 결론 쭉 보게 되면은 필수 제출 서류들이 있고, 근데 이제 필수 제출 서류 단에서 어쨌든 정리하는 그 계좌의 내역 자체가 길고 기간도 길고, 그 다음에 이제 금액도 30만 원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일단 빡빡하다.
길고. 네. 그렇죠.
빡빡하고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채무자들 입장에서는 또 좀 불리할 수 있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전지방법원은 이제 뭐 그런 측면에서 또 대전지방법원에서 준비를 하는 채무자분들은 또 사전에 또 좀 준비를 해야 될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금 법원별 어떤 보정 투어를 지금 하고 있고, 지금 많이 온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제 회생법원 또 다 했고 대전 했고, 이제 남은 법원들이 이제 또 좀 몇 개 있는데 또 순차적으로 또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희 다음번에 다른 법원 사례 들고 와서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